더 크게. 아. 아.
정 시키기 전에 그냥 시키라고.
자, 오리.
떼떼.
멍멍.
마마.
고양이. 고양이. 고양이.
아.
<laughs> 호랑이. 사자. 닭.
따따.
어, <laughs> 토끼.
뚜뚜.
어, 소.
무.
또 뭐 있지? 참새.
따따.
오, 짹짹도 알아. 또 뭐가 있지?
오리.
오리 했어. 아. 아, 더 크게. 아. 아. 자, 스크류바 입에 들어갑니다. 맛있습니까?
응.
맛있으면 손 들고 네 해야지. 깡총.
뚜뚜.
깡총.
뚜뚜.
웃어봐. <laughs> 맛있습니까?
응.
맛있으면 네 해야지.
아.
맛있습니까?
응.
손 들고 네 해야지.
아.
맛있습니까?
아.
또 줄까요?
응.
아빠 다 먹어도 돼요?
응.
아빠 다 먹을게요 이제.
아니요.
왜 아빠 다 먹어? 아빠 거야 이거. 아빠 다 먹을게.
아니요.
아니야?
응.
그러면 하원 예쁜 짓 해봐.
응.
예쁜 짓. 예쁜 짓. 좀 더 예쁜 짓. 좀 더 예쁜 짓. 아. 맛있습니까?
응.
예쁜 짓.
아지.
예쁜 짓.
아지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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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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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